원래 인생은 그런 거예요.
갈 길이 멀다.
45번이요.
진도 나가냐고요? 나가, 당연히. 내 뒤통수에 대고 욕하지 마.
앞통수. 청소엔 욕할 데가 없잖아. 남녀.
질문
445번이요.
445번.
48번이요. 52번이요.
49.
갑니다.
11.
뭐? 451번?
네. 53도요. 네. 끝이에요.
갑니다.
지연이가 째고 싶대요.
아닌데요?
빨리야. 갑니다. Y는 x의 로그 3의 x의 x의 8제곱이 x는 m에서 최대값 n을 갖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m하고 n을 더하는 게 문제인데 그냥은 못 풀기 때문에 이거 방정식 할 때도 제가 거기 있는 그 뭐야 이거 하지 않았나요? 여기 동그라미 6번에 제가 설명했지 않습니까? 지수에 로그 나오면 양변에 로그를 붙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지수에 로그가 나왔잖아요. 양변에 로그를 붙여야 됩니다. 현재 얘는 밑이 3인 로그를 붙이셔야 돼요. 물론 얘가 진수기 때문에 x는 이미 0보다 크다라는 전제를 깔고 있죠. 진수 조건 때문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된 거야. 그럼 왼 오른쪽이 뭐가 된 거야? 로그의 뺄셈으로 표현할 수 있지. 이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럼 너도 진수의 지수 나와. 너도 진수의 지수 나와. 그래서 이쪽이 8 곱하기 로그 3의 x라고 써질 거고요. 여기는 내려오면 로그 3의 x, 로그 3의 x죠.
그 다음 턴은 뭐야? 다시 또? 또 치워. 치워 죽겠어. 치워. 그놈의 치워 진짜. 로그 3의 x를 t라고 치환해요. 그럼 t의 범위는 뭐죠?
0, 4, 아니, 그래.
T의 범위는 뭐지? 모든 실수죠. 맞아? 그럼 얘는 나 지금 다 오른쪽만 계산하는 거야. 마이너스 t제곱에 더하기 8t가 되겠죠? 위로 볼록이고요. T가 얼마일 때? 4일 때 무슨 값을 가져? 최대값을 가져요. 마이너스 16 더하기 32로 얼마예요? 16입니다. 맞니? 맞아요? T가 얼마일 때? 4일 때. T가 4란 얘기는 X가 얼마일 때? 3의 4제곱일 때가 되겠죠. 그럼 얘들아, 내가 지금 구한 건 뭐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구한 건 뭐냐면 정확히 얘기할게. 우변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로그 3의 y의 최대값을 구하신 거예요. 16이라고. X가 3의 4제곱일 때. 내가 지금 구한 건 우변의 최대값이야. 오른쪽 우변의 최대값을 구한 거라고. 맞지? 근데 그 우변은 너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로그 3의 y의 최대값을 구한 거라고. 맞아요? 로그 3의 y의 최대값. 근데 구하는 건 로그 3의 y의 최대값이 아니지? 누구의 최대값이야? Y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맞냐? 그러니까 로그 3의 y의 최대값 16이라는 얘기는 y가 얼마란 얘기야? 3의 16제곱이란 얘기예요. 이게 최대값이, 이게 n이야. 이게 m이고. 그래서 답이 3의 16제곱과 3의 4제곱을 더하시는 겁니다. 그냥 그렇게 쓰면 돼요. 끝? 끝. 지금 제가 푼 이 방식 그대로가 453번이죠. 452번도 똑같고, 똑같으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하겠습니다.
2번이요.
똑같으니까 452번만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하고 잠깐 쉴게요. X에 로그 3의 X가 3분의 1의 X제곱이라고 똑같잖아. 양변에 무슨 로그를 붙여야 돼? 밑이 3인 로그를 양변에 이렇게 붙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는 어디로 간다고? 앞으로 나와. 너는? 찢어야죠. 뭘로? 덧셈으로. 맞아? 그래서 앞에 거는 로그 3의 x에 곱하기 로그 3의 x가 되고, 여기는 덧셈으로 찢어지니까 로그 3의 3분의 1 더하기 로그 3의 x의 제곱이 되죠. 로그 3의 3분의 1은 얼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있는 2는 앞으로 또 내려와요. 2에 로그 3의 x가 돼버리는 거지. 그러면 다시 또 치환이죠. 사실은 뭐 치환을 해도 되고 이건 안 해도 되고 뭐 상관없는데, 치환을 했다고 칠게. 아니다. 그냥 안 할게. 로그 3의 x의 제곱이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2 로그 3의 x 플러스 1은 0이거든요. 무슨 제곱식? 완전 제곱식이죠. 그래서 로그 3x가 얼마기만 하면 돼요? 1이기만 하면 됩니다. x는 얼마예요? 3이죠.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지. 밑에 있는 거 똑같아. 그러니까 해봐.
쉬는 시간인가요? 귀여워.
뭐라고? 448번만 풀고 쉴게요.
아니요.
내 맘이에요.
제 맘대로.
<laughs> 귀엽네.
맞아요.
그럼 예연이는 포기한 것 같은데요? 아니야, 그건 맞았어.
로그의 x의 제곱 더하기 1, x 빼기 1 같다. 로그의 x 더하기 7, x 빼기 1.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뭐가 똑같나요? 뭐가 똑같죠?
분수.
진수가 이미 같아져 버렸네? Oh my god! 너네 둘이 같다고요. 원래는 뭐만 같아야 되는데. 밑이 같아야 돼, 기본. 기본 밑이 같아야 되니까 첫 번째 푸는 건 밑 같다.
X제곱.
밑 같다. 아, 밑 같네. 너랑 너가 같다 풀어요. X의 제곱에 마이너스 x의 빼기 6은 0이에요.
3이랑 마이너스 2.
3이랑 마이너스인데 둘 다 합이야?
마이너스 2. 아니요?
아니죠. 누가 아니죠?
준.
이게 탈락입니다. 왜죠? 무슨 조건? 진수 조건. 진수 조건 x는 누구보다 일단 커야 돼?
0보다 크다.
1보다 커야 돼요. 아, 그리고요. 당연한 건데요. 이건 밑조건도 써야 됩니다.
네.
X제곱 더하기 1은 0보다 커야 되고요. x제곱 더하기 1은 1이 아니어야 되고요. x 플러스 7은 0보다 커야 되고요. x 플러스 7은 1이 아니어야 돼요. 이것도 원래 있어야 되는데 x가 1보다 크다가 다 먹어버렸죠. 그쵸? 두 번째는 뭐야? 진수가 같아요. 그래서 진수가 얼마면? 1이면 게임 세트이죠. 왜? 0 되니까. 따라서 x 빼기 1이 1이니까 x는 얼마? 2인 경우도 답이 된다는 거. 이건 특수한 경우니까 체크. 쉬는 시간.